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구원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의 걸음걸음을, 온 삶을 오늘도 주의 강한 오른손으로 붙드시사 그 구원의 은총을 삶의 자리자리들마다 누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깨우쳐 주시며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도 사사기 내내 등장하는 동일한 표현을 반복하며 시작을 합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이 반복 가운데 계속 드러나는 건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임을 이미 함께 살펴봤습니다. 물론 이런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을 훨씬 뛰어넘고도 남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구원이 이 사사기 배후에 면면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또 이스라엘을 구원할 네 번째 사사가 세워지는 것을 사 절 이하에 말씀해 줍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사사가 죽고, 즉 그들의 믿음을 붙들고 이끄는 하나님의 사람이 그들을 떠나자 곧바로 악을 행하고, 그래서 또 이방 민족의 압제를 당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이어지는 이 절 삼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팔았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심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면 이처럼 고통과 고난이 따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 나를 떠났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는지 봐라 하고 벌 주신다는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지만 벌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구원과 안식과 평강의 은총을 누리게 하시려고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이죠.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말처럼 벌과 징계 때문이 아니라 사랑과 진리와 생명과 안식을 떠나면 그 자체로 고통과 고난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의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게 되고 사람들이 모아다 그것을 불에 사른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주님을 떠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날마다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지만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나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도가 아니라 발에 밟히듯이 인정받지도 못하고 오히려 버림받는 것 같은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됩니다. 실제 창세기 처음부터 스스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다가 그야말로 행복 끝 고생 시작이 되었죠. 그러니 부단히 주님 곁에 거하기를, 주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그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여 주신 대로 오늘도 주님의 말씀, 계명을 지켜 행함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열매를 많이 맺는 복된 삶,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신 말씀 그대로 주님 주신 기쁨이 내 안에 넘쳐나고 우리 모든 삶에도 충만케 하시기에 그 충만한 기쁨으로 인해 근심도 고통도 절망도 어둠도 자연히 물러가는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이 보여주는 이 악순환의 반복 가운데 한 가지 중요하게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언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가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이 이십 년 동안 학대받고 나서 부르짖습니다. 자기들이 하나님의 사사가 죽고 나서 곧바로 악을 행하고 시험에 빠지고 죄에 넘어질 때 부르짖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철병거 구백 대가 있는 하솔왕 야빈 아래서 심한 학대로 고통받는 세월이 일, 이 년도 아니고 오, 육 년도 아니고 이십 년이 되도록 부르짖지 않습니다. 물론 이번만이 아닙니다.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지배 아래서도 팔 년이나 지나서야 부르짖었고 모압 왕 에글론 압제 아래서도 십팔 년이나 지나서야 그제서야 부르짖었습니다. 즉 이제 더 이상 이 고통과 짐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게 됐을 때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른 때는 전혀 하나님 찾지 않다가 필요할 때만, 내가 필요하다고 여겨질 때만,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했다는 거죠. 물론 필요할 때라도, 도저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을 찾으니 다행입니다. 그러나 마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사칙연산 시험을 풀어내지 못하면 계속 그 사칙연산 시험을 통과할 때까지 재시험 보는 것과 비슷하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 문제를 넘어서시기 바라기 때문에 이방 민족에게 압제당하는 문제를 계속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반복되는 이 사사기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언제 하나님을 찾는가? 나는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하는가? 내 모습을 살펴봐야 합니다. 혹시 나도 이스라엘처럼 필요할 때만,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 찾고 부르짖지 않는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죠. 필요하고 문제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문제 있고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구해서 필요가 채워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필요와 문제를 통해, 그리고 부르짖었을 때 응답하시는 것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더 알게 됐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갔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응답만 아니라 은혜와 평강과 안식 주시기를 너무나 원하시는 분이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당신의 자녀, 즉 상속자가 돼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모든 것으로 우리가 충만케 되기를 너무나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가운데 이방 민족들을 두신 이유를 이스라엘을 시험하기 위함이라 말씀했던 것입니다. 시험, 즉 훈련을 넘어서서 더 온전한 자리로 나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며 살기를 너무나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늘도 사람과 사건들 가운데 내가 더 잘하고 성숙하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문제가 그냥 문제로 끝나지 않고 그것들을 통해 더 주님을 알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사모하고 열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케 되는 복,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는 복을 누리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이스라엘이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으니 문제가 계속 반복되었다라는 사실 자체입니다. 사사기 내내 그렇죠. 이것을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부모님께서 용돈을 보내주지 않으신 적이 있습니다. 왜 그랬느냐? 제가 연락을 잘 안 드리니까. 그런데 용돈 떨어지면 전화하니까 부모님이 멀리 떨어져서 기숙사 생활하는 아들 목소리 듣고 싶기도 하고 안부가 궁금하기도 하고 하니까 용돈을 안 보내신 거죠. 그러면 전화할 테니까 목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요. 이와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함께하기 너무나 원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들에게 필요와 문제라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예 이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사기 내내 옆구리의 가시처럼 이방 민족들이 등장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또 이스라엘 편에서 얘기하자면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 구하니 문제가 끝나지 않고 계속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사기 내내 반복되는 말씀을 보면서 아, 나한테도 문제가 계속되는 이유는 그래서인가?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정반대로 이것을 통해 분명하게 깨닫는 중요한 사실이 있다는 거죠. 감사할 일이 있을 때마다, 찬양할 일이 있을 때마다, 기뻐할 일이 있을 때마다, 기뻐하고 나누고 사랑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자연히 하나님께서 내게 감사가, 찬양이, 기쁨이 넘치도록 주실 수밖에 없고 베풀고 나누고 사랑할 수 있도록 풍성하고 충만하게 채우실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왜냐? 내가 그럴 때 하나님을 찾으니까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 사랑한다고 우리가 하는데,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원하고 가까이 하기 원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지 않는 게 참 이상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도 언제나 기쁜 일, 좋은 일, 감사한 일 함께하고 나누는 이들은 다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친하고 가깝게 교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는지는 곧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고 있는지를 내가 스스로 알게 하는 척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문제나 어려움이나 필요할 때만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가 해결되고 난 뒤, 필요가 채워지고 난 다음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나누고 베풀고 사랑하기 위해 더욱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 하신 말씀 그대로 감사와 기쁨, 나눔과 사랑, 무엇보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주를 더 깊고 넓고 풍성히 알도록 내게 행하시는 그 주님의 은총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내가 언제 찾고 구하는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비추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매일 새벽 첫 시간 주님을 찾고 구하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 기쁠 때, 감사할 때, 찬양해야 될 때, 또 나누어야 될 때, 베풀어야 될 때, 사랑해야 될 때 주를 찾고 구하고 의지함으로 주께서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 것이 몸에 배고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 주께서 기쁨과 감사와 찬양과 나눔과 베품과 사랑이 우리 삶에 온통 넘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붙드시는 그 은혜 아래 살아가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입에 감사와 찬양이, 우리 삶의 기쁨과 사랑이 넘쳐나기에 우리 입술의 말 그대로 응답하시겠다 하신 주님 말씀 그대로 오늘도 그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여서 우리 모든 어둠이 근심이 물러가게 하시고 그 주님 온전하심 따라서 주님께까지 자라가는 은총과 복을 누리며 오늘도 걸음걸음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혜로 충만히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예수께까지 자라가기를, 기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사랑할 일 있을 때마다 더욱 주님을 찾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